SK하이닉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일월 이십팔일자 투자 이슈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SK하이닉스가 공시가 다발로 뜨고 있는데 요거 하나만 좀 먼저 체크하고 오늘 내용 진행을 할 거예요. 현물 배당 결정에 대해서 공시가 하나 올랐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주당 천팔백칠십오 원, 시가배당률 영 점 이 퍼센트 주는 것과 그리고 이걸 받으려면 배당 기준일인 이월 이십팔일로부터 디 마이너스 이 거래일 때까지 종가로 여러분들이 갖고 계셔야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갖고 있다 해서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 요 날짜 하나 기억해 두시고요. 그리고 자사주를 처분한다라는 공시가 나왔는데 이게 악재가 되려면은 매도 방식이 시장을 통한 매도가 되면은 악재라고 보는데요. 이게 임직원들 SK하이닉스 주가가 많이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던 건 기업의 톱니바퀴인 임직원들이 일을 열심히 해줘서 주가가 올라간 거기 때문에 고마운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지금 하이닉스로 수익을 내고 있는 거는 직원들이 열심히 일해줘서이기 때문에 어, 이거를 상여로 지급하는 형태의 자기주식 처분은 호재로 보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보통 자기주식 처분 결정 공시가 나오면 밀릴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설명드려봤고, 그리고 자사주 소각 결정을 하는데 자사주를 매집했던 거를 소각하면은 호재라고 배우셨나요? 악재라고 배우셨나요? 대단한 호재라고 저는 배웠거든요. 그래서 내일 급등할 수 있는데 내일 공교롭게도 아이알 행사도 있으니까 요런 것들에 대한 관점을 짚어봐 드릴 겁니다. 넥스트레이드에서 주가가 조금 밀리고 있는데 공시를 제대로 해석하신 분들은 아마 털리지 않았을 건데요. 잠깐 우리 그러면 오늘 내용 진행합시다. 내일 사 분기 실적에 대한 아이알 행사를 합니다. 일월 초에 실적 발표를 미리 잠정치를 했을 때도 주가가 많이 올라갔는데 이번에 아이알 때 기대하는 부분은 그겁니다. 사 분기 실적 엄청 좋았어요. 엄청 좋은데 이번에 일 분기 들어서고도 분명히 디램 가격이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미래지향적인 내용이 하나 나와주잖아요. 그럼 많이 올라갈 수도 있고 이게 빠지면은 뭐야 속빈강정이네 하고 빠질 수도 있는데 뭐 지금은 슈퍼사이클에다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하이닉스가 약점이 하나 있는 게 캐파 증설이거든요. 캐파 증설을 좀 속도감 있게 늘리는 게 필요한 순간이긴 합니다. 지금 경쟁사들 있죠. 뭐 삼성전자나 마이크론은 반도체 캐파를 확확 늘리고 있거든요. 근데 하이닉스가 공장 증설에서는 약간 보수적인 측면이 있어서 그래서 내일 우리가 어, 관전 포인트는요. 공장을 많이 뭐 캐파 증설을 하겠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성장성을 뒷받침한 반영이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어, 지난번에 아이알 행사를 했었는데 지난번 아이알 행사 때 아직 반도체 라인 증설에 대해서는 보수적이다라고 말했던 적이 있어요. 그땐 주가가 빠졌었거든요. 그런 것 좀 관전 포인트로 가져가 볼 예정이고요. 어, 세력들 있죠. SK하이닉스를 주가를 올려준 애들이 있는데 걔네들이 오늘 운전을 너무 험악하게 해서 여러분들이 막 갈팡질팡했을 거예요. 아, 오늘 관전 포인트 하나 또 짚어드릴게요. 아침에 주가가 올라가서 세상을 다 가진 듯 했지만 점심 밥맛 없게 열 시 사십오 분부터 주가가 확 빠져서 플러스 칠 퍼센트였나? 그러다가 삼 퍼센트까지 빠졌죠. 아쉽다가 종가로 엄청 많이 회복해서 마감을 하는데 요 과정에서 뭘 볼 거냐면 아침에 외인이 엄청 많이 매도를 하다가 무슨 일이 생겼어요? 막판에 주가를 올릴 때 외국인들이 엄청 많이 매수를 해서 외국인들이 백만 주 매도하고 있다가 마이너스 팔만 주 마감을 했다라는 거는 차트로 돌아와서 여기서 마이너스 백만 주 찍고 여기서 구십이만 주 매수한 거예요. 그러면 세력들은 오늘 하루 동안 흔들어서 심약한 사람들 있죠. 심약한 사람들을 내보냈어요. 오늘 아마 하이닉스 비중을 조금씩 줄이신 분들 많을걸요. 그 물량을 외인들이 비싸게 한번 팔아먹고 다시 저렴하게 사모았어요. 이게 나쁜 놈들이죠. 나쁜 놈들인데 우리한테는 그래도 든든한 아군이에요. 여러분들 나머지 하이닉스 주식들 갖고 있는 것들이 하이닉스 주가가 많이 올라가게 된다면 외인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거거든요. 우리 채널은 SK하이닉스를 외인들 동향을 컨닝해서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근데 컨닝하면 좋은 게 하나 있어요. 그 세력을 운전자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세력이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운전을 보여줄 때에는 구독자분들과 뭘 했겠어요? 한번 그때 당시에 여기 사월달 영상을 한번 띄워봐 볼 텐데요. 여기 사월달에 뭐라 그러는지 잠깐만 들어볼까요? 뭐라겠어요? SK하이닉스 매수합시다. 여기까지 들어보고요. 나중에 시간 지나서요. 이 친구가 맨날 오르지는 않았어요. 어, 과거에 십일월 삼일 날 외국인들이 매도하는 거를 제가 짚으면서 이때 제가 뭐라 그랬냐면 매도 준비를 하자 그랬거든요. 이때 내용도 잠깐만 재생해 볼게요. 기관한테 떠넘기고 있어요. 여러분들 슬슬 하이닉스 매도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들려드릴게요. 근데 이때 주가가요 육십이만 원대였어요. 이때 매도하고 끝냈다면 세력버스 바보 소리 많이 듣겠죠. 그쵸? 제가 주가가 떨어졌을 때 십이월 일일 날부터 오십삼만 원에 더 사시라고 했거든요. 팔았던 거 다 그대로 사시라고. 제가 매도할 때보다 몇 퍼센트 싸게 산 거냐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싸게 매수를 하자 그랬어요. 그러면 매도하고 사는 자리가 좋은 거겠죠. 그러고 나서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 체감하셨겠지만 장중에 외국인들이 백만 주 가지고 마이너스 사 퍼센트를 빠뜨릴 수 있는 힘을 가졌어요. 근데 백만 주가 아니고 몇백만 주씩 팔면은 크게 빠질 수도 있으니까 잠시 아이알 행사, 우리가 미래성이 나오면은 외인들이 매수해주면 엄청나게 올라가겠지만 미래성이 안 나오면 주가가 올라가다 말고 외인이 매도를 해서 매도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하는 단기 고점이 발생되고요. 안 그래도 이격도가 지금 좀 높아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갈 때 빨리 올라갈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떨어질 거를 예측을 못했을 때 당할 수 있는 그런 흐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 며칠, 특히나 내일은 아이알 행사라 가지고 저랑 같이 조금만 긴장감을 가지고 보실 분들 계십니까? 하이닉스를 매도하게 되면은 지난번에도 그랬지만 매도를 준비하자 이런 것도 미리 말씀드려서 오늘은 준비하는 과정이고, 그 다음날 이런 이탈 신호가 발생되면은 주가가 떨어지는 거를 맞추는 기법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과 하이닉스를 매도하게 되면은 문자를 보내드리는 기준에 대해서 오늘 강의를 할 거고, 강의하기 전에 여러분들도 구독자가 되시는 거 어떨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하이닉스 구독자분들과 사월부터 매수해서 가지고 오고 있는데 매도를 비싸게 하려고 우리가 공부하고 있거든요. 비싸게 팔면 다시 살려고 또 노력을 해요. 사이클이 끝날 때까지. SK하이닉스의 반도체 사이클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매출과 이익이 계속 커지는 이 사이클에서 매매를 계속하긴 해야죠. 그래서 앞으로 실적이 잘 나올 거를 같이 한번 기대하면서 매매해 보실 분들은 오늘부터 구독해 보세요. 하이닉스 타점일 때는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영상으로 알려드리는데 사고 팔 때 영상만 찍어드리면 장중에 바빠서 대처를 못 하시는 분들도 생겨요. 그래서 매도할 때 매도하자고 대응이라고 하죠. 매도할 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타점 필요하시면 여러분들도 구독하시면 이런 문자는 구독자분들한테 단체 문자로 나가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챙겨드릴게요. 구독만 하시면 되는 게 아니고 근데 여러분들 번호가 없으면 문자를 못 보내드려서 제 연락처를 여기 적어놨어요. 제 휴대폰 번호로 구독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타점들 챙겨드리고 있고요. 이번에 조심해야 될 가격이 하나 있는데 SK하이닉스 예전에 차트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올라갈 때 파란색 선에서 저항을 받거나 화살표 지표가 나오면서 저항받는 이런 규칙성이 있는데 이 규칙에 대해서 강의를 드린 다음에 파란색 선이 좀 가깝고 화살표는 대응의 형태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강의 하나 드린 다음에 말씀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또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파란색 선까지는 쉽다. 그쵸? 지금 현재 파란색 선이 얼마 정도의 위치에 있냐면 팔십팔만 오천 원이에요. 생각보다 안 높죠? 한 오 퍼센트 상승 자리에 있는데 팔십팔만 오천 원 전후해가지고 외인이 매도 많이 하는지 요거 하나만 조심할게요. 외인이 매도하기 시작하면은 주가가 잘 오르다 말고 윗꼬리 캔들이 등장을 하며 화살표 지표가 요런 게 등장을 하면서 주가가 빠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빠질 때는 항상 이평선, 이평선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이평선에서 다이아몬드가 뜨고 외국인이 매수해 줄 때 우리가 또 이제 추매 자리도 활용해서 더 많은 상승을 기대할 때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대비를 해놓되 팔십팔만 오천 원 찍는다 해서 무조건 파는 게 아니고 외인이 팔았을 때 매도 물량을 보면서 비중을 어느 정도 관리를 해나가는지가 앞으로 방송의 주제가 될 겁니다. 내일 아이알 때 아이알은 보통 열 번을 하면 일곱 번은 재료가 소멸되고 주가가 밀릴 때가 많은데 밀리라고 굿하는 게 아니고 슈퍼사이클이니까 삼십 퍼센트에 걸려서 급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직은 오늘 꽤 움직임이 험난했지만 더 올리려고 이렇게 험난했나 보다 정도로 생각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상황 지켜보면서 버텨볼게요. 내일 중요하니까 방송 보러 오시거나 타점 혹시나 나가게 될 수도 있으니 준비해두세요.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